어, 템포 법사인가요, 이거? 어, 사제를 안 꺼내고 템포 법사를 먼저 꺼낸 건 되게 의외거든요?
사제가 약간 좀 빅 덱 카운터로 좀 뭐 생각 훔치기라든지 이런 쪽으로 간 건지.
예. 그런 거 같죠? 예. 사실 매치업이 템포 법사가 절대 유리한 게 아니거든요. 위니법, 위니 흑마 상대로.
예.
예. 근데 지금 손패가 굉장히 좋네요.
저코스트 카드가 굉장히 좀 잘 잡혔어요.
와!
얼회까지.
어뢰도 정말 좋아요, 지금. 특히나 이런 덱 상대로는 어뢰가 뭐 하수인 하나 내면서 얼린 다음에 다음 턴에 광역기로 쓸어버린다, 뭐 이런 그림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그렇죠. 자, 일 코스트 영혼의 듀오 나오면서 턴 넘어가고요.
네, 뭐 전리품 내고 넘겨야 되겠습니다.
자, 말씀해주신 전리품 수집가
음, 뭐, 예, 어, 얼음화살로 끊고 가기에는 이후에 얼음화살 뭐 연계가 필요한 카드도 있고, 그리고 수, 어, 수습생 같은 카드를 찾으면은 또 얼음화살을 좀 더 싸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사이클을 빨리 돌리기 위해서 전리품 나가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내고 가는 선택을 아마 하겠죠. 네. 자, 계속해서 이노 선수 고민하고 있는데 여기서 뭐 전리품을 냈을 때 손해보는 각을 좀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음, 뭐 좋은 각은 아니에요. 지금 필싸움은 애초에 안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얼음화살을
어? 어라가 지금 타겟이 오른쪽으로 갔는데요?
공허방랑자에게 썼다.
어, 이거는, 예, 이렇게 되면 그냥 악마의 불꽃 발라버리면 되거든요.
이 얘기는
얼음화살도 하나 빠졌겠다.
예, 바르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어 보이죠?
예. 그렇죠. 아니면은 그냥 임프 두목에, 예, 아니, 임프, 예, 말체 임프에 하사관 내고 다음 턴에 바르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근데 그렇게 할 거면 지금 바르는 게 좀 더 낫죠.
개체수를 깐다? 말체자의 임프. 네, 이러면 오 다시 사 체력 전리품.
네. 이제는 진짜 전리품 내야 되겠고.
네. 자, 이노 선수의 생각처럼 되진 않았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얼음화살 저기에다 빠진 게 조금 의아하긴 합니다.
네. 자, 이거는 말체 임프의 사서로 갈까요?
사서까지. 음, 고민할 만한 것 같아요, 지금은. 예. 여기서 그냥 하사관 내고 임, 예, 영불을 그냥 던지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어우, 그럼 지금은 영구를 지켰어요.
와, 너무 좋은데요?
와우! 다음 턴 그냥 하수인 삼마나 이 하수인 나올 거니까 내고 영불 던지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너무 좋은데요, 지금은?
와, 이거 피그몬스터 선수 위니 흑마법사로 한번 큰일 내나요?
날, 난리 났습니다. 반지로 사기칠 게 불꽃꼬리 전사가 나와도 뭐 연계가 안 되다 보니까 일단은, 아, 글쎄요.
그렇죠.
이거 드로우 먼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사서 때려서 일단 드로우 보고, 그 다음에 뭐 줌, 뭐 얼음화살 추가로 나오던가 아니면은 지금 비, 비전장렬이 사실 베스트긴 하거든요.
뭐 화염구라도 나와야 되나요? 횃불.
음,
그러네요. 비전장렬도 있네요.
예.
아, 드로우될 카드 의외로 많은데요?
네, 뭐 꽤, 꽤 많죠.
예, 찾아볼 카드가 꽤 많네요.
예, 신변화살도 있고 뭐 많긴 합니다. 주문은 지금 하수인이 많이 빠져서 주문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긴 하는데, 음, 일단은 드로우 먼저 봐야죠.
자, 반지를 선택했습니다. 나온 하수인. 마나지룡.
아, 지령.
자, 이러면은 전리품 수집가를 말체자라 임프를 잡겠다.
하. 근데 예. 음.
이럴 거였어도 글쎄요, 나온 하수인 보고서 때릴 판단이 됐을까요? 어떤 하수인이 나와도 일단은 전리품 수집가를 죽이는 건 확정이었던 걸로 보이는데, 자, 그런데 말체자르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지금은 뭐 글쎄요. 예. 그렇죠. 아, 또, 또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쐐기를 박아버리는데 여기서 이코스트 하수인 또 나오나요, 설마?
이게 뭐죠? 또 나왔습니다.
이코 하수인.
예. 아!
둥가드 다음 턴에 나가죠.
이러면 영능을 안 누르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예.
예.
식기골렘 다, 뭐, 하나 더 노리는 건 좀 너무 욕심 같고, 그냥, 예, 넘겨, 넘기는 게 좀 더, 그러니까 광고가 좀 되는 상황이긴 한데, 뭐 광고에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은.
그렇죠.
예.
너무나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는 그냥 말, 그 사서로 정리하고 오 데미지 그냥 꽂아 놓는 게 좀 더 좋아 보인다. 다음 턴에 상대가 영능을 쓰게 되면은 그것도 나, 그것대로 코스트 낭비거든요, 어떻게 보면. 예, 그렇기 때문에 사서로 정리하고 나머지는 분체로.
그렇죠. 남은 체력 십오 남았고 여기서 영웅 누를지 말지 고민.
안 누르는 게 낫죠. 예. 뭐 드로우 두 장 볼 수는 있겠지만 어차피 버리는 카드일 거고, 예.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싶은데, 음.
음, 드로우를 본다.
그러니까 이게 괜히 최악의 경우를 생각을 하면 안 보는 게 좀 더 나아서 파멸의 수호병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잖아요.
사서.
그런 경우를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그 생각인가요? 파멸의 수병 냈을 때 어쨌든 손패 두 장, 그리고 그 다음 턴에 세 장까지 들고 있을 수 있다.
네. 그쵸. 예, 뭐,
그 판단 때문에 영웅 능력을 누른 것 같아요.
뭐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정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말체 임프가 그것까지도 생각을 하면은 뭐 굳이 드로우를, 예, 볼 필요가 있었나 싶긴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욕심을 안 내도 지금 굉장히 유리한 상황인데 욕심을 내서 파멸의 수호병 날아가게 되면은 그게 더 아픈 거거든요. 음.
자, 지금 오마나 턴 여기서 한번 필드 정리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아, 이거 그냥 그렇죠. 예. 마법사의 얼음회오리 쓰고 다음 턴에 좀 불꽃꼬리 전사랑 연계해서 필드를 정리하는 쪽으로. 예, 이 판단은 좋습니다.
자, 여기서 아르거스
이거는 뭐 당연히 파멸의 수호병 나가야 돼, 나가야 되겠고, 이것도
가야죠. 그러면서 두 번째 뭐 파멸의 소병 또 찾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지금은 네, 나가고 그냥 정리를 할 필요 없다고 보거든요, 지금. 예.
네.
다음 턴에 불기둥 각도 아니고 눈보라는 안 쓰는 상황이기도 하, 하니까 지금은 예, 달리는 게 굳이 정리를 안 하고 달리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자, 여기서 고민하는 이유는 아르거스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근데 뭐 파멸 그렇죠.
예. 굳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네, 지, 네, 그렇죠. 지금은 파멸에서만 내서 일단 들어보고 고민해도 될 것 같거든요. 정리할지 말지.
아르거스를 지금 하고 싶다는 생각은 어떤 게 있을까요? 광역기를 생각한다? 글쎄요.
아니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죠, 지금은.
뭐 눈보라를 생각한다? 그래도? 예, 이거는 뭐 어떤 걸 생각해도 이게 맞아요.
아니, 근데 어차피 그렇죠.
예.
어차피 손패 두 개 들어오는 건 똑같은 거라서 두 개 채워지는 거는. 그래서 지금은 예, 그냥 그러니까 교환할지 안 할지 그것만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음. 자, 육마나 턴. 불꽃구리 전사와 얼음화살 그리고 쓸 수 있습니다.
신비한 화살까지 써야죠, 지금은. 네.
지금 달려야 돼요. 이제는 본체 맞지 않고 필드 정리 기가 막히게 노려봐야 돼요.
그렇습니다. 해야 돼요.
자, 얼음화살.
얼음 화살은 둠가드한테 쓰고 일단 신비한 화살 쓰고, 이거는 뭐 선택권 뭐 예, 법사, 법사 입장에서 할 건 없어요.
예. 기도해야죠. 선택권이 아니라 이건 기도해야 돼요. 예.
그냥 예, 펴펴가 어떻게 하느냐 믿어야 돼요.
자, 두 발 본, 오! 자, 여기서 다섯 발 들어갑니다. 하나, 우와, 둘, 셋.
아, 애매해요, 애매해요.
두 발이, 오른쪽 두 발. 아!
아, 구 데미지, 육 데미지만 더 주면 되는데 있죠. 아르거스랑 영불이 킬각이 나옵니다.
정확히 데미지가 딱 데미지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본체 공격 육, 이, 삼. 거기다가 영혼의 불꽃 사 데미지까지. 이러면은 피그몬스터 선수가 다시 한번 역전 또 노려보면서 위니 흑마법사 삼 승 이뤄내게 되네요.
네. 아, 이게 지금 사자 아니면은 <laughs> 미니흑마 상대로 좋은 매치업이 없거든요.
네, 아 이거를
네, 지금 마법사를 좀 버린 감이 없잖아 있어서.
그러니까 기사와 사제는 필요가 없다.
네.
나는 위니 흑마법사 하나로 다 마무리 짓겠다.
어, 없는 거 맞잖아요.
아, 그렇죠. 거의
<laughs>